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내 친구입니다. 오늘은 근로자의 날이라 제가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. 여기 하우스 정리를 지난번부터 조금씩 하고 있는데 아직 결말이 안 나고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세요. 여기 놔져 있던 그 부분은 제가 드러내고 이렇게 이 밑에 블록이 안 깐 자리는 이렇게 풀이 됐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쪽부터 저 끝에까지 다시 이렇게 오른쪽처럼 블럭을 깔고 이렇게 판을 올려서 이후에 이렇게 두려고 해요. 근데 지난번에 이렇게 이 플라스틱 판에 저는 공기가 잘 통하고 물 줬을 때 물마름이 좋을 것 같아 갖고 이 판을 제가 주문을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한 거였거든요. 그런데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휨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름에는 이게 어떻게 더울 때 이게 휨이 더 심해질지 어떻게 될지 지금 걱정이긴 합니다. 안 그러면 그거 있잖아요. 방부목 구매해서 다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그 위에 있던 아이들 바닥에 일단은 내려놓고 이후에 나머지 아이들 이렇게 정리를 대충 해놨답니다. 제가 먼로를 많이 키우고 있어요. 색감이 되게 고급지달까? 귀티난달까? 제가 좋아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. 여기 이렇게 큰 아이들은 제가 키운 세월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건 얼마 안 되지만 아마 5,000원 포트에 있는 걸 이렇게 키운 거예요. 먼로는 5,000원, 3,000원 이렇게 키운 아이들이 있고, 저기 먼로 철화 이어서 구매를 했는데 새 아이를 구매해서 하나는 엄마 여기 자리에 저기 보이는 저 자리에 지금 놔드렸고요. 나머지 두 아이는 제자리에 놨습니다. 엄마도 저 여기 하우스에 같이 이제 활용을 하는 건데 이만큼 여기서부터 이렇게 저 끝까지는 엄마 다이로 키우고 계시고, 이제 여기 누다 기준에서 왼쪽으로 쭉 하고 나머지는 제가 키우는 걸로 이제 그렇게 지금 자리를 배치를 했네요. 지난번 분갈이에서 놓은 이 바구니에 식재한 아이는 지금 단단합니다. 춥스. 여기 보이는 아이는 지난번에 분질을 한다던 로잘리엔나예요. 근데 이 잎장이 너무 빼곡하다 보니까 이쪽이 한쪽이 물렀더라고요. 그래서 파봤더니 한쪽이 물러서 아주 힘들어하고 있길래 뽑아서 그 물른 잎장은 떼어버리고 한 일주일간 놔뒀다가 보니까 그 물른 자리에 새 뿌리가 나와 있어서 제가 다시 이렇게 식재를 해줬답니다. 여기는 아악무. 지난번에 라온맘님이 식재를 한 아악무를 보고 제가 달총이님께 저도 아악무 좀 택배에 보내달라고 보내줄 때 제가 그래서 구매를 했답니다. 이렇게 키핑장 활용하시는 분들은 키핑하시는 분들끼리 매니아님들끼리 여러 가지 정보도 주고받고 또 심심할 때 또 나와서 같이 이야기도 하고 그런 소통이 있는데, 저는 이제 개인 하우스다 보니까 와서 그냥 혼자 분갈이하고 하엽 떼고 또 자리 배치하고 이제 이러다가 집에 가는 거예요. 네. 여기 원종 콜로라타. 이것 좀 보세요. 여기 지난번에 보니까 여기 이렇게 아기를 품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얼마나 예쁜지 오늘 큰 자갈을 위에다가 덧대줬답니다. 여기 뭘로 삼두 아이. 이 아이도 조그만 아이를 들여서 이렇게 키웠어요, 제가. 이렇게 주먹을 비교하자면 이 정도? 제 주먹이 워낙에 큽니다. 제가 덩치가 커서 이렇게. 그다음에 지난번에 엄마랑 세종다육에 쇼핑 갔다가 제가 소인제 금이 없는데 제가 하나에 들여봤어요. 이게 매니아님들 키운 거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키워보려고 드렸답니다. 그리고 이거 저번에 블랙로즈 아기 자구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
추비바니도 세종다육에 가서 제가 하나 드렸습니다. 아주 이 입장이 너무 귀엽다고 할까? 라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하우스 소식을 또 주말이니까, 아, 주말은 아니구나. 월요일날 쉬는 날이어서 제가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여드립니다. 이제 여기 하우스 정리하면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